나흘간의 설 연휴 마지막 날 막바지 귀경 차량들이 몰리면서 고속도로는 오후 내내 정체를 빚었습니다. 지금은 어떤지 도로공사 교통센터 연결해서 지금의 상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조주은 캐스터 전해주시죠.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은 어제보다 고속도로 교통량이 많지 않았고요. 귀경 정체는 저녁 아홉 시와 열 시쯤 풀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시각 가장 지나기 어려운 노선은 일 번 경부선입니다. 총 십팔 킬로미터 구간 서울 쪽으로 답답한데 특히 청주 부근에서 속도가 많이 떨어지고요. 이 아홉 시 이후에도 버스 전용 차로제는 계속 시행되는 거 아시죠? 새벽 한 시까지니까요. 일 번 경부선과 오십 번 영동선 탈 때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번 논산 천안간 고속도로 천안 방향도 정체가 십이 킬로미터 구간 남았습니다. 정안 휴게소를 시작으로 차령터널까지 가다서다 반복되고요. 일 번 경부선은 대전 지역 통과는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청주 부근에서는 속도가 뚝 떨어집니다. 옥산까지 칠 킬로미터 구간 막혔다가 청주 휴게소에서 목천까지 팔 킬로미터 구간 더디고 이후로는 안성분기점 부근 주춤합니다. 남이분기점에서 삼십오 번 고속도로 타신다면 증평과 진천터널 사이 하남 쪽으로 짧게 막힙니다. 행복의 길을 만들어가는 한국도로공사 교통방송이었습니다.